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매타파, 치타TV 치매타파 경공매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즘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매 투자 수칙을 요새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오늘이 경매 투자 수칙 세 번째 시간이네요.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이번 시간에도 계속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노안이 와가지고 안경을 벗어야 이 책이 보입니다. <laughs> 그러면 계속 읽어 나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황조사 보고서라는 게 있어요. 현황조사 보고서는 집행관이 경매 대상 물건을 제3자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기술해 놓은 것이다. 또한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착오나 유루, 빠뜨리고 기재함. 그러니까 유루라는 게 빠뜨리고 기재함이라는 뜻이네요. 유루된 부분도 있을 수 있다. 특히 문이 잠겨 있는 경우에는 임대차 조사 내역을 명확히 기재할 수도 없는 일이다. 종전에는 경매 대상 물건의 법원 감정가가 시세가보다 5 내지 10% 정도 낮게 책정되었지만 최근에는 감정가가 시세가보다 10% 정도 높게 책정되는 경우가 있다. 모든 법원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법원 감정가격이 시세가격보다 10% 정도 상향 책정되는 이유는 채무자, 채권자 등 이해관계인들의 항의에 따른 재감정 요구 때문인 것으로 풀이된다. 예. 그러니까 감정평가사 입장에서는 감정해주고 욕먹고 싶지 않은 이유도 있지 않나 싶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 이제 또 설명해 놓은 거 보면은 현황조사서하고 이 집행관이 현장에 가서 이제 이렇게 현황을 조사하는 게 현황조사서입니다. 그러니까 현황조사서, 감정평가서, 감정평가사가 감정한 걸 감정평가서라고 해요. 그러니까 현황조사서, 감정평가서는 참고자료로 활용하여야 하며 전적으로 신뢰해서는 안 된다. 또한 법적 구속력이 없으므로 법원의 책임을 물을 수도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뭐 그런 거는 그런 내용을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예, 다음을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지방에서는 감정가격이 시세가격과 같거나 시세가격보다 낮게 책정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실사를 하도록 해야 한다. 지방은 또 다르다고 하네요. 수도권에서는 뭐 감정평가사가 그렇게 감정가격을 매길지 모르지만 지방에서는 뭐 시세가격과 같게 매긴다, 뭐 그런 내용이네요. 어쨌든 입찰자 입장에서는 감정가나 시세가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그렇죠. 결론은 의존하지 말라 이거예요. 너무.
너무 집행관 조사서나 감정평가사가 감정한 감정평가서에 너무 의존만 하지 말고 내 판단, 내 스스로의 판단을 갖다 더 중요시하라. 뭐 그런 뜻이네요. 너무 의존하지 말고 임장활동이 일제시대 용어라고 했죠. 현장 답사라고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의존하지 말고 현장 답사를 통해 구체적인 가격을 산출해야 하는 것이고 이는 본인의 몫이라고 할 수 있다. 뭐 책에서 그렇게 이제 설명이 되어 있네요. 다음에 이제 경매 투자에 따른 수익성을 따져보라. 이런 이제 소제목으로. 경매에 입찰하려고 하는 이유는 얼마간이라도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서다. 그렇죠. 손해를 보려고 입찰하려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본인의 의도와는 다르게 손해를 보면서 낙찰받는 경우를 종종 목격할 수 있는데 이는 권리 분석을 잘못한 경우와 물건 자체의 하자로 인한 흠이라고 하죠. 물건 자체의 하자로 인한 경우를 들 수 있고 낙찰받은 물건을 양도할 때 이제 되파는 경우를 양도라고 하죠. 낙찰받은 물건을 다른 사람한테 양도할 때 비용 처리를 할 줄 몰라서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뭐 부동산을 이제 내가 낙찰을 받는다고 해도 이거 제대로 신경을 써가지고 제대로 이게 양도를 하고 팔고 해야지 어설프게 했다가는 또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낙찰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팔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컨대 양도세에서 공제되는 비용인 취득세, 등록세, 뭐 농특세, 교육세 여러 가지 용어가 나오네요. 뭐 이런 거 잘 아시죠? 집 살 때 내는 돈입니다. 취득세, 등록세. 근데 여기는 이제 이게 좀 옛날 책이라서 그런가 요새는 저 취득세하고 등록세가 하나로 통합이 됐죠. 등록세라고 하나요, 요새? 옛날에는 취득세하고 등록세를 따로따로 냈는데 요새는 이제 그렇게 아니죠. 그러니까 취득세, 등록세, 농특세, 농업특세, 교육세 등은 기본적으로 공제되지만 <clears throat> 수선비용, 유익비, 중개업자 수수료, 리모델링 비용 등 많은 부분을 누락시켜서 손해를 보는 사례 등이다. 일확천금을 노리려는 사고방식은 버려야 할 것이며 노력과 소요된 시간에 비해 얼마만큼의 순수익이 있는지를 따져보고 수익이 미미하다면 과감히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한다. 그렇죠? 뭐 수익이 날 가능성이 없는데 어거지로 이게 낙찰을 받을 필요는 없는 거죠. 그리고 내가 마음속으로 정해놓은 가격 이상으로 다른 입찰자가 응찰했다면 내 물건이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물러나는 태도를 견지할 줄 알아야 한다. 그렇죠. 마음을 비우고 꼭 내가 낙찰받지 않아도 뭐 꼭 이렇게 그걸 뭐 속상해하지 말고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저평가된 경매 물건이 적지 않게 산재해 있으니까 있다. 뭐 그런 물건들을 찾아서 분석하고 연구해서 입찰에 응한다면 수익성은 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경매 투자의 근본적인 이유는 해당 부동산을 싼 가격에 낙찰받아 높은 가격으로 매도해서 시세 차익을 얻는 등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함이다. 그렇죠? 뭐 그런 사람도 있고, 뭐 이제 내가 이제 직접 들어가서 살라고 이제 경매로 싸게 낙찰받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예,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싸게 낙찰받아 가지고 이제 수익을 얻으려고 싸게 낙찰받아서 비싸 좀 제가 <laughs> 팔아가지고 이제 수익을 얻으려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죠. 예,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입찰 서류 작성 시 빈틈이 없어야 한다. 그렇죠. 입찰 서류 작성 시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작성을 해야 됩니다. 어설피 하다가 이거 돈 날아가는 수가 있어요. <laughs> 잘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기일 입찰표를 작성할 경우에 기일 입찰표라고 합니다. 이게 응찰하는 사람들이 이게 쓰는, 그 법원에 가서 쓰는 게 있어요. 그 입찰표를 갖다 기일 입찰표라고 합니다. 기일 입찰표를 작성할 경우에는 서두르지 말고 침착해야 한다. 착오나 유루된 부분이 없는지 철저히 확인하도록 해야 한다. 우선 사건 번호를 정확히 기재한 후에 물건 번호가 여러 개 있을 경우에 는 반드시 물건 번호를 기재해야 한다. 그렇죠. 물건이 여러 개가 있을 때는 그 물건 번호를 따로따로 기재해야 됩니다. 만약에 안 하면 그게 무효가 돼버려요. 그리고 대리인으로 입찰할 경우에는 본인 기재란도 기입하도록 해야 하며, 이게 대리인이 대신 대리해서 이게 입찰할 수도 있어요. 바쁜 사람 대신해 가지고. 근데 아무나 못하고 이제 허가받은 사람만 가능한 겁니다. 이것도 또 설명이 될 겁니다. 본인 기재란도 기입하도록 해야 하며, 입찰가액란은 본인이 낙찰받고자 하는 최고가액을 기재해야 한다. 그렇죠? 당연하죠. 보증금액란은 최저가의 10분의 1을 기재하도록 한다. 만약에 1,000만 원이라면은 1,000만 원이 최저 낙찰 최저가격이라면은 100만 원을 보증금액란 100만 원이 보증금액이 됩니다. 10분의 1이니까요. 보증의 제공 방법이 현금 또는 자기압수표인 경우에는 현금, 자기압수표란에 표시를 해주고, 보증보험회사의 보증서로 대체할 경우에는 보증서란에 표시를 하도록 한다. 이 보증금이라는 게 자기 돈 현금이라든가 자기 앞 수표를 끊어서 할 수도 있고, 보증보험회사의 보증서로도 대신할 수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나중에 또 나옵니다. 금액을 잘못 기재하였을 경우에는 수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새 용지를 받아서 기재하도록 해야 한다. 만약 실수로 잘못 적었을 때는 종이를 버려버리고 용지를 버리고 새로 써야 돼요. 특히 금액 같은 거요. 공동으로 입찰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공동 입찰 신고서를 받아서 기재한 후 입찰표와 함께 제출하되 입찰표의 본인란에는 별첨 공동입찰자 목록 기재와 같음이라고 기재한 다음 입찰표와 공동입찰 신고서 사이에는 공동입찰자 전원이 간인을 하도록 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인이라는 거 아시죠? 공동입찰자들이 같이, 이 입찰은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여러 사람이 같이 할 수도 있어요. 같이 돈 출연해 가지고요. 그때는 이제 이게 여러 사람이 이름을 같이 적은 다음에 간인을 해야 됩니다. 그런 게 있어요. 나중에 보시면 압니다. 또한 공동입찰을 하는 때에는 공동입찰자 목록 지분란에 각자의 지분을 표시하여야 한다. 그렇죠? 각자의 지분을 표시해줘야 됩니다. 정확히. 각자의 지분을 표시 안 하면 무효되는 거예요. 표시하지 않을 경우에는 각자의 지분이 균등한 것으로 추정한다. 무효가 아니고 각자의 지분이 균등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그러네. 뭐 무효가까지는 되지 않고. 그러니까 지분을 표시해야죠. 예, 예. 네, 오늘 또 10분이 넘어가네요. 예, 이게 어차피 치매 타파 용 공부니까 <laughs> 바쁘게 갈 필요 없고 천천히 쉬어가면서 합시다. 예, 다음 시간에 그러면 또 계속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네.